운동 중독에 빠져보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한동안 운동 중독에 빠져 정신과를 가봐야 하지 않겠냐 하는 아내의 잔소리를 들어야 할 만큼 심각하게 운동을 좋아했습니다. 다리가 아픈 것도 있고 축구를 했고 일주일 내내 밤낮 가리지 않고 축구장에서 살았다고 할 만큼 운동을 좋아했는데요. 아픔의 강도가 심해져서 더 이상 뛰지 못할 만큼 아프게 되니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프로 선수도 아닌데 왜 그리 미쳐 운동을 했는지 지금 생각하면 제정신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 들어 이런 무리한 취미 활동은 독이 됩니다. 부상의 위험도 높고 무엇보다 가정의 불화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몸에 무리가 가지 않고 나이에 맞는 취미 활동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노인 자살률 1위라는 불명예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더 이상 나이 드는 것이 행복하지 않은 불안한 미래가 되고 있습니다. 삶이 더 이상 불행하지 않고 재밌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취미활동이 중요합니다. 재밌고 후회 없는 삶이 되기 위해 취미활동은 무시할 수 없는데요. 어떤 취미활동이 좋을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년의 취미활동으로 부동의 1위는 등산입니다. 비교적 돈이 적게 들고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취미활동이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혼자도 좋고 함께도 좋으며 운동 효과도 탁월합니다. 특별한 기술도 재능도 필요하지 않으니 등산만큼 좋은 취미활동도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등산을 시작할 때는 힘들지만 땀이 흐르기 시작하면 적응이 되고 시시각각 변해가는 풍경도 감상할 수 있고 사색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으며 땀을 통해 스트레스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정상에서 누리는 풍경도 좋고 땀 흘린 뒤 달콤한 휴식과 나눠 먹을 수 있는 음식의 맛은 최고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등산만 하면서 살기에는 인생이 너무 길고 시간이 아까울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친구들과 산에 오르고 늦은 시간까지 술로 허송세월을 보내다 다음날 다시 등산을 하는 그런 지루한 노년은 바람직해 보이지 않습니다. 건강이 지속된다면 좋겠지만 등산을 할 수 없는 상태에 놓여 있거나 허리, 관절 등 부상의 위험이 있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부작용을 낳을 수 있는 것이 등산입니다. 오늘은 등산도 좋지만 취미활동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그런 취미활동에 대해 얘기해 보려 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가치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기에 각자의 방식대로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살아가시는데 정보가 부족하여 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평균 수명 83세, 건강수명 66.3세라는 결과를 보고 나이가 든다는 것은 아파하며 살아갈 날들이 길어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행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따라 아픔의 정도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아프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픔 없는 노년은 노력 없이 얻어지지는 않습니다. 노력이 실천하기 어렵고 부담감이 느껴진다면 금방 포기하거나 한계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희생적인 삶에 익숙해진 분들이라면 자신을 위해서는 작은 것 하나라도 아끼려는 마음 때문에 대부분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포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닥치기 전까지는 자신을 위해 뭔가 하고자 하는 욕구 대부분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아픔을 경험하고서야 후회하게 됩니다. 자식을 위해, 부모를 위해, 주변 사람들을 위해 너무 희생만 강요하는 것은 아닌지 이제는 생각해 볼 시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을 챙기는 것이 우선이고 나머지는 후회하지 않을 만큼만 하시기를 희망해 봅니다. 노후의 건강지킴이는 단연 많이 움직이고 잘 먹고 잘 쉬는 것입니다. 세 가지만 잘해도 건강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행복하고 안정된 일상을 보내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할 것이 많은데요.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경제적 문제, 건강, 그 다음이 시간을 어떻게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일 것입니다. 100세 시대를 위해서는 경제적 자산도 필요하지만 모든 면에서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니어들이 할 만한 취미 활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취미에도 역시 노력이 필요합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찾아야 하고 본격적인 취미 활동을 위해 어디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도 알아봐야 합니다. 게다가 준비 없이 도전했다가 금방 싫증을 느끼고 때려치우기 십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직에 있을 때는 경주마처럼 살다가 퇴직을 하고 보니 당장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워크는 알았는데 라이프를 모르고 산 느낌이랄까. 오늘 당장 행복하게 살자는 마음으로 살다 보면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삶이 돈에 얽매이느라 스트레스 받고 힘들게 살았다면 인생 후반전은 최소한의 돈벌이만 하며 인생을 즐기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긴 인생을 즐겁게 살려면 즐길 거리가 꼭 필요할 것입니다. 즐길 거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수채화, 연필화, 서예, 한국화, 문인화, 캘리그라피, 사진, 글쓰기, 요리, 목공, 서각, 영화감상, 판소리, 사물놀이 등 다양한 취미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한꺼번에 다 할 수 없기에 일단 시작해보고 일주일에 3가지 정도는 번갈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살아가는 긴 시간 동안 재미를 느끼지 못한다면 얼마나 불행할까요? 취미활동을 통해 집중하는 동안 잡생각도 떨칠 수 있고 스트레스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실력이 쌓이면 성취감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 산다는 기분 때문에 자아존중감마저 들 것입니다. 또 수준급 취미를 갖고 간다면 훗날 강사 등 제2의 직업을 도모해 볼 여지도 있습니다. 꼭 박사학위를 받아야만 남을 가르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요즘은 편안한 눈높이에서 입문자들을 이끌어갈 정도의 수준을 요구하는 곳도 많습니다. 실제로 취미 하나쯤 즐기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가지치기를 권해드립니다. 일단 가장 관심이 가는 영역 하나를 시작해 그로부터 파생되는 다른 것들을 차차 시도해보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아시는 분은 자기 건물의 한 개 층을 화실로 만들어서 그림에 관심 있는 친구들과 몇 년째 그림 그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하다가 지금은 상당한 수준의 그림 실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분처럼 처음에는 가볍게 그림 그리기에 도전해보고 실력이 쌓이면 전시회도 열고 공모전도 도전해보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그림의 소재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면 카메라를 챙겨 야외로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산을 그릴까 꽃을 그릴까 고민하며 카메라 렌즈를 들이대다 보면 차츰 카메라의 매력에 빠질 수 있고 좀 더 멋진 풍경을 찾아 발길을 옮겨보는 것입니다. 여행의 즐거움을 일깨워 줄 수도 있습니다. 익숙해지면 중간중간 부부가 함께 할 수도 있고 좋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좋은 풍경을 찾아 해외여행도 다녀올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분야도 비슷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서예로 시작해 캘리그라피, 한국화 쪽으로 관심을 확장하고 국악도 배워보면서 판소리, 사물놀이 등에도 흥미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가장 하고 싶은 것 하나만 먼저 시작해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영감을 얻고 배울 수 있는지 고민하고 있다면 주변에서 찾아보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평생대학원, 종합복지관, 백화점이나 대형 할인마트의 문화센터, 기업의 문화재단, 서점의 문화 프로그램 등 취미활동을 돕겠다는 것은 주변에 널리고 깔렸습니다. 퇴직하게 되면 제일 먼저 자신이 살고 있는 지방자치단체의 홈페이지부터 방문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지자체마다 운영 중인 문화센터에 대한 정보가 뜨는데 체육, 취미, 학습 등 숱하게 많은 교육들이 공짜 혹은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맛보기로 몇몇 강좌를 들어보고 이후 50 플러스 센터나 전문 강좌가 진행되는 곳에서 요리, 영화, 독서, 사진, 캘리그라피, 한국화, 글쓰기, SNS 활용, PPT 작성, 동영상 제작, 강의 기법 등 숱하게 많은 수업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듣고 싶은 강좌를 체크해 나만의 강의 시간표를 만들어 놓고 여기저기 수업을 듣게 되면 바빠질 것입니다. 배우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될 것입니다. 단 주의할 점은 강좌의 성격을 잘 알아보고 뛰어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집중적인 교육을 통해 취업을 도와주려는 목적이 분명한 강좌는 가벼운 취미를 기대하고 신청했다가 따라하기가 버거운 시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강좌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잘 따져보고 신청해야 합니다. 요즘은 강좌뿐 아니라 인터넷 카페나 밴드 모임이 워낙 잘 돼 있으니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독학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단 흥미가 붙을 때까지는 노력해야 합니다. 늘 고만고만한 실력이면 싫증을 느끼기가 쉽기 때문에 하루 한두 시간은 투자해 성취의 재미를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인 뒤에는 슬럼프가 올 수 있는데 이때는 공연이나 대회 참가 등의 목표를 세워 매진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취미생활을 함으로써 실생활에 유용한 도움이 되겠다는 계산을 해보는 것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해외여행 중 만난 멋진 풍경을 스케치하거나 목판에 좋은 글귀를 새겨 지인들에게 선물할 날을 떠올려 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기회가 되면 술자리에서 자신이 잘하는 장기를 살려서 판소리 한 곡을 해보는 것도 신선한 자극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 밖에 당구, 바둑, 골프 등도 괜찮은 취미활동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웬만한 모임에서는 다들 술자리 대신 당구나 스크린 골프, 바둑을 하는데요. 그걸 못해서 늘 그냥 집으로 가거나 멀뚱멀뚱 재미없게 앉아있기만 한다면 소외되지 않을까요? 요즘은 바둑 강좌며 당구 학원이며 찾아다니기만 하면 잘하는 고수는 아니지만 왕초보 딱지는 뗄 수 있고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수준까지는 금방 배우게 됩니다. 소외되지 않고 함께 하려면 뭐든 노력이 필요합니다. 취미활동을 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 탐색의 시간입니다. 자신이 최소한 어떤 분야에 흥미가 있는지 정도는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남들이 하는 것이 보기 좋고 부러워서 친구 따라 강남 가듯 취미를 따라하게 되면 낭패보기가 십상입니다. 또 일명 장비병도 경계해야 합니다. 취미를 시작하기 전에 처음부터 고가의 장비부터 내지르고 보는 분들이 있는데 차근차근 업그레이드된 장비를 마련해 가는 것도 취미활동의 즐거움이라는 점에서 너무 성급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쌓아두면 먼지만 뽀얗게 쌓여 창고여행하기가 십상입니다. 그런 부정적인 경험이 쌓이면 다른 취미생활을 시작하는데도 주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쇳불도 당김에 빼라는 정신으로 달려들지 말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한 땀 한 땀 취미를 탐색해 보세요. 그러면 포기하지 않는 한 죽을 때까지 끊이지 않는 재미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다양한 취미 활동을 하고 싶어도 정보가 부족하여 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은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다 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건강이 허락하고 의지가 있다면 나이가 대수롭지 않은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 너무 주눅들지 않으려면 자신의 삶을 찾아야 합니다. 어떤 분은 탁구, 자전거, 수영 등 운동을 중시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귀촌하여 농사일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다양한 취미활동도 하면서 일거양득의 생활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악기 등을 배워 봉사활동을 하면서 지내는 분도 계시고, 자기 먹을 양식은 자신의 손으로 갖고 먹겠다는 생각으로 텃밭을 가꾸고 생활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인생 후반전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성장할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취미활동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욕구를 줄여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고 싶은 대로 무리해서 하다 보면 부작용이 생기게 됩니다. 돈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건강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면 조금은 자유롭고 멋진 삶을 살아가게 되지 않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생활을 찾아야 합니다. 한두 번 하는 것에서 머물지 말고 오래도록 지속하다 보면 분명 좋은 결실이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즐겁고 행복하고 성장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